네, 거침없는 젊음의 무한도전 스프리스 MBC 스타리그 7주차 승자조 4강전 경기 1부를 함께 지켜보셨고 이제 2부의 막이 올라갔습니다. 무더위가 확 날아가는, 짜증이 확 날아가는 그런 경기 내용이 보여졌습니다. 다시 한번 두 분의 그 1부 경기 내용을 좀 평가를 좀 들어본다면요.
예, 세 경기 다 전부 다 접전이었고요.
네.
접전 끝에 강민 선수가 패자조로 내려가기는 했습니다만은 뭐 어쨌든 이 최연성 선수의 타이밍 좋은 그런 전진, 예, 이런 것들에 강민 선수가 준비해왔던 전략들이 하나씩 무너지면서 결국 이 최연성 선수가 바로 승자조 결승까지 바로 직행을 해버렸습니다.
예.
예, 뭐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면 최연성 선수와 강민 선수, 왜 이 선수들이 테란과 프로토스의 최고봉이라고 불리는지 확실히 느낄 수 있는 그런 경기였다는 느낌이 듭니다.
네.
두 선수의 특색 있는 경기 운영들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만약에 1경기를 강민 선수가 이기지 않았다면 최연성 선수는 10연승을 했겠네요.
그러게요.
한 번 딱 걸리고 그 다음에 이제 2연승을 해버렸습니다.
<laughs>
바로 강민 선수가 그 리듬을 끊어버렸습니다.
네.
자, 이제 2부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2부의 경기는 최근 컨디션이 상당히 좋은 두 선수죠. 악마 프로토스, 귀족 테란의 경기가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이 선수의 일단 모습을 좀 보도록 하죠. 녹차 토스 박용욱 선수입니다. 대테란전 8승 5패. MBC 홈 전적은 13승 12패 51.0% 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테란 상대로 승률이 상당히 좋죠. 저그전, 프로토스전은 아직까지 많은 경기를 치지를 못했고 또 저그전 같은 경우는 승률 50%가 안 되는 모습이 보이긴 합니다만 테란만큼은 정말 자신 있다고 스프리스 MBC 게임 스타리그 지명식 때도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네.
자, 이에 맞서는 김정민 선수입니다.
예, 김정민 선수는 인투 더 다크니스에서 아까 최연성 선수의 승리하는 그런 모습과 그 다음에 우라 MBCM에서의 어떤 경기 양상을 바탕으로 해서 조금 더 자신감을 얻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 이 김정민 선수는 대프로토스전 3연승 이후에 이제 1패를 당한 그런 상태입니다.
네. 자, 두 선수의 경기가 오늘 2부의 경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매번 첫 번째 경기 인투 더 다크니스에서 펼쳐집니다. 만나보시죠.
인투 더 다크니스에서 예전에 박용욱 선수는 서지훈 선수를 빠른 캐리어로 잡아내면서 완벽한 진짜 밸런스가 잘 맞는, 균형이 잘 맞는 프로토스의 운영 이런 것들을 보여준 적이 있기 때문에 김정민 선수는 바로 박용욱 선수의 dragoon push 이후에 발업 zealot 모아가면서 소모전 펼치고 dragoon은 꾸준하게 유지하면서 캐리어로 바로 넘어가는 이런 식의 박용욱 선수의 밸런스 잘 맞는 전략의 균형을 무너뜨릴 각오를 하고 이 맵에서 지금 경기를 펼칠 겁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인투 다크니스는 센터 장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센터가 또 다리를 끼고 있기 때문에 다수의 시즈 탱크와 함께 터렛으로 어느 정도 공사를 해놓고 <laughs> 네.
자, 특경 상초를 광고하는 것은 아님을 여러분께 제의 합니다. 악마의 어둠 속으로 인투 더 다크니스 악마가 접수한다.
네. 그렇습니다.
예.
메카닉 3종 세트 출입 금지.
아, 밑에 뭐가 있군요. 아, 예.
<laughs> 정말 재밌습니다.
<laughs> 함정이 뭐냐면요. 탱커, 벌처, 골리앗입니다. 물론 이 인투 더 다크니스에서 박용욱 선수 완벽하죠, 뭐.
네.
예.
완벽한 경기 운영.
네.
그야말로 예, 진짜 완벽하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경기 운영으로 서지훈 선수를 잡아낸 전력이 있기 때문에 예, 이 경기에 임하는 어떤 각오나 자신감 같은 것은 예, 박용욱 선수가 좀 더 앞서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보고요.
하지만 요즘의 김정민 선수라면 그것이 그렇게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예, MBC 게임 내에서 타종족전은 승률 50%가 아직 안 되는, 예, 그동안 뭐 부진했었던 기간이 좀 길었기 때문에 그런 모습을 보이긴 합니다만 프로토스전만큼은 건재하거든요.
아,
62.5%의 승률 괜찮기 때문에 오늘 경기 또한 뭐 김정민 선수 나름대로는 박용욱 선수 또 나름대로 자신 있는 것처럼 비슷하게 이기고 올라가야지 생각할 겁니다. 그리고 김정민 선수는 만약에 이 경기 승리하고 올라가게 되면 이 전 생게임배 MBC 게임 스타리그와 똑같은 어떤 케이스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거예요.
예.
승자 결승에서 생게임배 MBC 게임 스타리그에서도 승자 결승에서 최연성 선수를 만났었는데 아쉽게 패배를 했거든요.
네.
네.
예, 뭐 패배할 생각이 있는 건 아니겠지만 승자 결승에 다시 한번 진출하고 싶겠죠.
네.
네.
김환중 선수가 MBC 게임 스타리그, 이 스타리그에서 아주 적의 강자들만 꺾고 올라왔다면은 이 박용욱 선수는 테란의 강자들만 꺾고 올라왔습니다. 서지훈 선수, 이윤열 선수 이 두 명을 꺾고 지금 현재 김정민 선수를 맞상대를 하는 거기 때문에 대테란전의 감각은 현재 있는 어떤 프로토스 유저보다 좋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네, 두 선수 지금 이제 몸을 풀고 있는 중이고요.
네.
아, 최연성 선수 승자조 결승에 가 있습니다. 이 경기의 승자가 박용욱 선수나 김정민 선수 둘 중에 하나 이제 최연성 선수를 맞상대하게 됐고요.
네.
아, 패자는 바로 이병민 선수와 경기를 펼치게 되겠습니다. 패자조에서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가 이제 지금 김환중 선수와 강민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고, 패자조 이병민 선수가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자, 김정민 선수 첫 경기, 첫 단추를 잘 끼워야 됩니다.
네. 그리고 박용욱 선수는 아마 첫 번째 경기 인투 다크니스와 루나 센게임에서 경기를 끝내고자 하는 목표를 가지고 왔을 겁니다. 왜냐면은 데토네이션 계열의 맵에서 김정민 선수와 두 번 만나서 두 번 다 패배를 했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전 그 경기 전력이 있기 때문에 데토네이션까지 끌고 가는 것은 좀 위험하다라고 느낄 겁니다.
바로 그거죠. 예, 그리고 박용욱 선수가 개인적으로 또 얘기를 하기를 데토네이션이 자신은 가장 자신 없어서 싫어하게 된 맵이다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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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토네이션, 물론 박용욱 선수 스타일이 좀, 물론 개인만의 색깔이 있습니다만은, 이 김정민 선수라 하여금 많은 생각, 과연 박용욱이 무슨 생각을 할 것인가, 라는 것을 염두에 두지 않을 수가 없는 선수죠.
네.
그렇죠. 박용욱 선수나 김정민 선수나 어떤 확실히 전략적인 색채가 아직까지는 짙은 그런 선수라기보다는 비교적 힘싸움 잘하고 뭐 타이밍 좋고 전진하는 뭐 위치 선정 잘하는 뭐 그런 선수들로 확실히 알려져 있기 때문에 첫 번째 경기가 전략가 강민과 그것을 막아내는 최연성의 구도였다면 이번 두 번째 박용욱 대 김정민은 힘싸움을 한번 <laughs> 제대로 볼 수
예.
네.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습니다. 강민 선수와 비교를 해봐서 박용욱 선수는 이 강민 선수 같은 경우는 전략적인 그 색깔에 힘을 가미하는 이런 식의 경기 운영이라고 본다면은 박용욱 선수는 힘을 바탕으로 해서 거기서 약간 전략적으로 뭔가 이제 움직임들을 변형을 하는 혹은 변형적으로 빌드를 타는 이런 식의 프로토스입니다.
예. 네. 변형을.
그래서 힘을 바탕으로 하는 프로토스와 역시 힘이 장점인 테란의 대결 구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예.
템포 조절을 참 잘하죠.
네.
그러니까 병력 이 정도 유지하면 원래는 조금 더 추가하면서 캐리어를 가야 되는데 그냥 과감하게 캐리어를 가버린다거나 아니면 뭐 생각지도 못한 타이밍에 어떤 뭐 찌르기를 들어온다거나 뭐
네.
네.
극초반부터 죽도록 압박을 한다거나 이런 플레이 잘하는 선수가 박용욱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그 dragoon, 그러니까 기본기, 그런 싸울 때의 그 일반적인 전투에서의 어떤 기본기가 아주 단단한 선수이기 때문에 교전 상황에서 dragoon을 잃지 않고 그 모인 dragoon을 꾸준하게 유지하면서 캐리어를 가기 때문에 테란 입장에서는 정말 알고도 막기 힘든 그런 식의 경기 양상을 많이 만들어냅니다. 그런 그 박용욱 선수의 강점을 김정민 선수가 제대로 파악을 하고 이제 파고들 것인지 궁금하죠?
정세영 감독인가요?
네. 예.
<laughs> 자, 두 선수 준비가 됐습니다. 거침없는 젊음의 무한도전 스프리스 MBC 스타리그 7주차 경기 오늘의 2부의 첫 경기가 되겠습니다. 박용욱 선수, 김정민 선수 경기 시작해보죠. 자, 앞선 1부에서 최연성 선수와 강민 선수의 경기만큼이나 무게감이 느껴지는 경기입니다. 박용욱 선수와 김정민 선수. 먼저 박용욱 선수.
MBC 게임에서는 그동안 상당히 부진했습니다. 예.
이번 리그 때는 아니죠.
그렇죠. 이번 리그는 그동안 갈고 닦아왔었던 기량을 확실히 펼쳐 보이겠다라는 각오를 가지고 있었거든요. 지금까지 팀이 좋았어요.
네.
김정민 선수는 잠깐 주춤 다시 부활하는 김정민 선수가 되겠습니다. 이번 경기 통해서 가늠을 해보시죠. 1차전 경기가 되겠습니다. 이투 다크네스에서 펼쳐집니다.
자, 아까 강민 선수와 위치가 똑같습니다.
네.
한쪽 바로 박용욱 선수고요.
아까 경기와 비교를 하면서 보시면 정말 재밌을 것 같네요.
7시 쪽 김정민.
네.
자, 얼마만큼 또한 명경기를 두 선수들이 많은 팬 여러분들과 또 지금 CBS 지켜보고 계신 팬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께 선사할지 기대가 됩니다.
박용욱 선수나 김정민 선수 상당히 예, 뭐 일류 프로게이머가 다 그렇겠습니다만 욕심이 대단히 많은 선수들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지난 시즌에 3위를 차지한 김정민 선수 이번에는 기필코 결승 간다 이런 생각하고 있을 것이고, 박용욱 선수는 스타리그에서는 우승을, 그것도 개인전에서 우승을 차지했음에도 불구하고 예, 아직까지는 MBC 게임에서 뚜렷이 좋은 성적을 내본 적이 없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만큼은 자신의 나에 대한 평가를 예, 확실히 올리겠다 이런 생각하고 있겠죠.
밑쪽에 자료가 쭉 흘러갔었는데, 예, 밑쪽에 자료가 쭉 흘러갔었는데, 상대 전적이, 예, 2승 0패입니다.
예.
김정민 선수가 박용욱 선수를 상대로 2승을 거뒀는데, 전부 다 데토네이션에서 승리를 거뒀습니다.
Pylon 나가줬죠?
더블 넥서스 하겠다는 생각인가요?
입구 쪽에 pylon 나가서 지금 건설을 해놓고 거기다 게이트웨이를 건설하고 있는 박용욱 선수.
예. 그렇죠. 네. 아까 강민 선수가 인투 더 다크니스에서 경기를 플레이하기 전에 이제 맵 설명을 하는 시간에 바로 저런 식의 플레이를 아마 하지 않을까 이런 그 말씀을 드렸는데, 강민 선수는 실제적으로 하지 않았고, 예, 박용욱 선수는 자신이 예전에 연습을 해서 한번 성공을, 또 경기를 해서 성공을 거뒀던 전략이니까 그대로 지금 사용을 하려고 하는 모양입니다.
예. 뭐 dragoon 소수 보유하면서 빠른 멀티 이런 플레이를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네.
지금은 어느 정도 러시거리가 그래도 확보된 맵이기 때문에 저 지역에서 병력을 생산해서 바로 공격을 간다고 하더라도 큰 타격을 입히기엔 좀 무리가 있거든요.
자, 프로토스와 테란의 대접전이 벌어지는 오늘.
네.
앞선 경기에서는 테란이 승리, 2부에서는 과연?
박용욱 선수는 뭐랄까요, 초반부터 상당히 압박을 좋아하는 그런 선수입니다. 그래서 뭐 실효를 거두기 어려운 상황일지라도 dragoon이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상대방 입구를 두드려주는 플레이를 더 좋아해요.
그렇습니다.
예.
아까 그 강민 선수, 지금 좌측 화면을 통해서 박용욱 선수가 probe 컨트롤하는 모습을
네.
이야, 예.
보고 참 찔러요.
네. 이동안에 김정민 선수는 맵 구석구석을 다니면서 박용욱 선수의 전진 건물이 없을까 지금 탐색을 하고 있고요.
네.
팩토리를 나가서 짓는 것 같은데요. 역시 김정민 선수요.
네. 자, 이제 전체 화면을 좀 볼까요?
네, 김정민 선수 팩토리를 나가 있습니다.
두 선수 모두, 예, 이 맵의 스타일을 잘 이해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죠?
네.
예, 러시거리 멉니다. 그런데 앞마당은 비교적 가까워요. 그렇게 되면 앞마당을 확보하긴 해야겠는데 지나치게 빨리 확보하다가는 위험해질 것 같고, 그러니까 병력을 충분히 생산할 수 있는 병력 수급이 잘 될 분위기를 만들어 놓은 다음에 저런 생산기지를 전진해서 지은 다음에 멀티를 가져가겠다. 두 선수의 생각은 지금까지는 똑같습니다.
네.
그런데 예,
그런데 이게 팩토리냐? 이게 위치가 팩토리, 예, 팩토리거든요. 상대의 멀티가 빠른 것을 보니까 이렇게 빠르게 이제 팩토리를 어찌 보면은 팩토리 하나까지는 지금 보고 거기다가 멀티할 만한 생각일 것이다 라고 지금 박용욱 선수가 판단을 했을 텐데, 네, 바로, 예.
예. 지금 예, 여기요. 바로 여기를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게이트웨이입니다.
아, 게이트웨이,
게이트웨이가 나가
둘 다 멀티가 아니에요.
예.
빠른 멀티는 아닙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착각을 하게 만드는 거, 말하는 것 같고요.
두 선수 모두 허를 찌르겠다는 생각인 거예요.
예.
그러니까 너 이렇게 전진 건물을 해놨으니까 뭐야, 이제 소수병력 유지하면서 멀티할 거 아니야.
예.
그런데 나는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사수의 병력으로 찔러서 이길 거야. 이 생각을 둘이 똑같이 하고 있어요.
네네네. 내가 과감하게 하면은, 그리고 그 가까운 지역에 게이트웨이가 지어졌기 때문에 dragoon 충원 이제 빠를 수 있거든요.
야, dragoon이 벌써 도착했어요.
이 첫 dragoon 얼마나 또 빨리 밀어내느냐.
얼마나 살려내는가가 또 박용욱 선수에게 중요하겠고요.
그렇죠.
자, 컨트롤 통해서 SCV와 마린들 차례차례 공격하고 있는 dragoon 하나.
와.
여기 dragoon 멈춰 있습니다. 네, 역시 공격합니다.
네. 어택을 찍어놨기 때문에.
야, pylon! Pylon! 그러면 밑지역으로 돌 수밖에 없죠.
와, 맞습니다. 야.
야,
야, 박용욱! 박용욱!
이야, 저거 양쪽에 막아놨기 때문에 저 지역에선 탱크가 나올 거거든요. 탱크 나오면 못 나가요.
아, 못 잡아요! 못 잡아요!
못 나가요. Dragoon 둘 추가되면 저
예.
갇혀서, 예.
다칠 수밖에 없습니다.
자, dragoon 둘, 둘!
이야. 와, 이런 플레이를 하나요, 박용욱.
아, 박용욱 선수 pylon, 네!
이게, 예, 연습 과정에서 이런 플레이 연구를 해왔다는 얘기거든요. 해왔다는 얘기예요.
자, 탱크 체력이 강성 탱크 파괴!
그러니까 테란들이,
게다가 이런 싸움은 박용욱 선수가 훨씬 좋아하는 싸움입니다.
Dragoon 셋! 와, dragoon 넷!
네.
야,
mine! 제거까지.
이거, 예, 경기 정말 쉽게 끝나는 분위기네요.
와, 탱크 또 갇힙니다. 탱크 또 갇힙니다.
게다가 얄궂게도 이 내려와서 지금 팩토리가 지어졌거든요.
그렇죠. 김정민 선수.
내려와서 팩토리를 지은 저 플레이를 노린 거예요.
아,
그러니까 완벽하게 노린 겁니다. 완벽하게.
spider mine 피해가면서 병력들 커트하고 있는 박용욱. 자, 김정민 선수 표정이 아주 좋지 않습니다. 자, 와, dragoon 추가되는 거 보세요.
예. 지금 이 상태에서, 네. 프로토스의 빠른 멀티를 보고 테란이 one factory 유지하면서 앞마당에 멀티를 빨리 해도 낭패를 볼 수 있을 만한 빌드였고요.
이야, 이거는 뭐라 할 말이 없습니다.
네.
야, 그러나 어쨌든 옵저버가 없었는데 아, 그러나 저 탱크 잡히기 상당히 잡히기가.
pylon을 제거를.
제거를. 아, 예.
pylon을 깨야 되는데, pylon을 깨야 되는데, 이렇게! 아, 여기서는 탱크, 저기서는 vulture가 나옵니다. Dragoon 추가. 본진은 텅텅 빈 상태, 김정민. 서서히.
아, 이거 팩토리 다 깨지네요. 다 깨지는 분위기네요, 이거.
아, 어렵습니다. 김정민
뒤에
못 막네요.
어려워요.
예.
머신 샵 하게 되면은 더 이상 뭐 탱크를 미리 찍어놨으면 모를까?
예! 야! 경기 시간 6분 42초. 누구의 칼날이 더 날카로운가 보자.
네. 박용욱 선수가 힘이 강점이라고 해서 힘만 쓰는 선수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당한다라는 것을 <laughs> 이 플레이로 잘 보여준 것 같고요.
예.
그러니까 예전에 서지훈 선수의 경기를 참고로 분명히 김정민 선수가 이 빌드를 준비해 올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예전 그 서지훈 선수와 경기를 할 때 플레이와 거의 유사한 위치에다가 초반에 게이트웨이를 짓고 나 빠른 멀티에 할 거야 라는 것을 김정민 선수에게 각인을 시킨 다음에 예, 전진해서 게이트웨이 두 개. 그렇게 해서 총 3게이트에서 나오는 그 dragoon을 바탕으로 해서 마인에 당하지 않고 꾸준하게 이제 게다가 탱크가 나오지 못하게 pylon으로 양쪽에 가둬놓는 플레이가 정말 주요했기 때문에
네.
그렇죠.
예, 박용욱 선수가 지금 김정민 선수를 상대로 승리를 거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사실 그 플레이가 가장 중요했습니다.
그렇죠.
예, pylon으로 가둬놓는 그런 플레이가 되지 않았으면 어떻게든 vulture 나오고 탱크 나오고 그러면서 SCV repair해서 버티고, 그리고 상대는 3게이트 상태에서 테크 트리를 올리지 않았기 때문에 스파이더 마인 건설되고 그러면서 어영부영 막히면 전진 게이트웨이 깨지고 경기 패배할 수 있었거든요.
그렇죠.
그러나 와, 저 지역의 팩토리를 저런 식으로 짓는 테란과 연습을 많이 해왔다는 거고, 예, 아니까 저런 플레이로, 예, 확실히 승리를 딱 낚아챈 거죠. 박용욱 선수 대단합니다.
그리고 예, 초반에 들어갔던 probe가 앞마당 쪽에서 마린 한 기와 SCV와 함께 싸우면서 그 팩토리가 거기서 올라가는 것을 봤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또 이 박용욱 선수가 본진 안에서 예, probe를 빼서 그 pylon까지 견제를 하면서 한 것이 아닌가.
예.
어쨌든 순간적인 판단, 이 박용욱 선수의 컨트롤, 모든 것들이 빛났던 한 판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자, 말씀하신 한 판입니다. 3전 2선승제이기 때문에 두 판을 이겨야지만이 승자조 결승으로 가게 됩니다. 잠시 후에 두 번째 경기.